만약에 紧张이라는 이 단어를 긴장하다라고만 알고 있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랄게요. 오늘의 메인 문장인데 이 문장 네 개 전부 다 紧张이라는 이 단어를 활용해서 표현되어 있는데 이렇게 실생활에서 정말 많이 쓰고 또한 어, 놓치고 있는 표현이기도 하죠. 紧张의 네 가지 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는 형용사 긴장하다라는 뜻이죠. 어떠한 중요한 일을 앞두고 또는 중요한 면접을 앞두고 긴장을 하잖아요. 我有点紧张. 자, 영상 볼게요.
啊，您千万别紧张。
의사 선생님이 환자한테 안심을 시켜주죠. 절대 긴장하지 마세요. 你千万别紧张. 두 번째, 紧张 동사로 쓰이는데요. 누구가 신경 쓰인다 라는 뜻이에요. 그래서 紧张谁 이런 형식으로 문장을 만드는데 주의할 점은 여기에서 신경 쓰이는 사람이 내가 좋아하고 나한테 엄청 중요한 사람이에요. 그래서 그 사람이 서운해할까봐, 속상해할까봐, 나한테 실망했을까봐 걱정하고 신경 쓰일 때 쓸 수 있어요. 자, 그러면 부모가 될 수가 있고 남자친구, 여자친구가 될 수도 있겠죠? 친구도 될 수 있고 아니면 나의 직장 상사도 될 수 있겠어요. 자, 예를 들면 아, 신경 쓰여. 삐진 거 아니야? 아, 신경 쓰여. 나한테 실망한 거 아니야? 이렇게요. 자, 예를 들어 제 친구가 남자친구가 잘생겨서 주변에 여사친이 많다며 걱정해하면서 저한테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. 我有点紧张他. 제가 좀 신경 쓰여. 그래서 제가 我看你过于紧张他了. 내가 볼 때 너가 좀 지나치게 신경 쓰이는 것 같아. 자, 그럼 영상을 또 볼게요.
淡定，淡定，怎么会紧张他呢？
이 남자가 어떤 여자가 신경 쓰이고 좋아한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싶지 않아서 거울을 보면서 혼자서 이제 말을 하죠. 淡定淡定, 침착해 침착해. 你怎么会紧张他呢? 너가 어떻게 걔가 신경 쓰여? 말도 안 되게 내가 왜 걔가 신경 쓰이지? 이런 뜻이에요. 세 번째 뜻은 수요에 비해 공급이 부족하다라는 뜻인데 가장 대표적인 예문은 이거예요. 因为是旅游旺季，机票特别紧张. 여행 성수기라서 비행기 티켓이 많지 않아. 비행기 티켓이 예약하기 어렵다. 여기서 여행 성수기 旅游旺季, 여행 비수기는 旅游淡季. 자, 그럼 영상을 또 볼게요.
今天机票特别紧张，就剩一张经济舱了。
啊，
원래는 두 사람이 같이 가기로 했었는데 티켓 예약이 어려워서 한 장밖에 예약 못한 거예요. 그래서 今天机票特别紧张，就剩一张经济舱了. 오늘 티켓 예약이 너무 어려워서 이코노미 딱 한 장 남았어. 여기에서 티켓 예약이 어렵다, 많지 않다, 机票紧张.
남다 할 때 剩 또는 剩下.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부사가 하나 있어요. 就, 오직이라는 뜻이죠. 그래서 只로 대체 가능하겠죠? 只有一张经济舱了.只剩一张经济舱了. 이렇게 하셔도 되겠죠? 그리고 이코노미는 经济舱, 비즈니스석은 商务舱, 일 등석은 头等舱. 자, 네 번째는 시간이나 일정이 빠듯하다, 빡빡하다 라는 뜻이에요. 예를 들면 日程比较紧张，所以不能去看你了. 일정이 조금 빠듯해서 너 보러 갈 수 없을 것 같아. 여기서 不能了 변화를 나타내죠. 뭐뭐 할 수 없게 되었다. 不能去看你了. 자, 그럼 영상을 통해서 또 볼게요.
时间还来得及吧？
时间上有些紧张。
직장 상사가 프로젝트 진행 여부를 물어보는데 时间还来得及吧? 여기에서 来得及는 어떠한 시간에 닿다인데 时间还来得及吧는 그 시간에 완성할 수 있겠죠? 시간적으로는 괜찮겠죠? 라는 뜻이죠. 그래서 시간적으로 약간 빠듯해요 라고 대답하는데 时间上有些紧张, 시간적으로 빠듯해요. 네, 자 그럼 정리해 볼게요. 紧张 네 개 용법이 있었는데 첫 번째는 형용사로서 긴장하다 라는 뜻이었죠. 두 번째는 동사, 누구가 신경 쓰인다 라는 뜻이었고요. 세 번째는 수요에 비해서 공급이 부족하다, 수량이 없다, 모자라다 라는 뜻이었고요. 네 번째는 시간상, 일정상으로 빠듯하다, 부족하다 라는 뜻이었어요. 네 가지 용법 정말 많이 쓰니까요. 꼭 기억해 주세요. 바이바이.